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멜 채를 꿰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멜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설병을 두는 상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어, 여기 이제 이 상은 진설병을 두는 상인데, 진설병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어, 그 떡을 늘어놓는 그런 상을 얘기합니다. 떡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어, 과자죠. 딱딱한 과자처럼 생긴 그런 이제 빵을 얘기하는데, 아, 이 이제 빵은 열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섯 개, 여섯 개 해서 열두 개인데 그 열두 개의 빵을 그 상에 올려놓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어, 길이는 두 규빗, 그러니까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너비는 한 규빗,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높이는 한 규빗 반, 어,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어, 되리라고 여겨집니다. 역시 이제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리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라. 어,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놀라운 것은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라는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손바닥 넓이라고 그러면 거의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아, 이렇게 높은 턱을 만들도록 한 것은 그 진설병이 그 상 밖으로 나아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턱을 높이 만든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의 앞에 성전에 드려진 것은 어느 하나 상해서도 안 되고 떨어져서도 안 되고 훼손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세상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상당한 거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있는 것들은, 성막에 있는 것들은 세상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신앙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아, 이에 관한 놀라운 비유가 예수님 시대에 있었죠. 그러니까 수로보니게 여인이 자기 딸이 죽을 병 걸렸으니까 예수님 앞에 와서 자기 딸을 살려달라고 했을 때에 이스라엘 자손 외에는 내가 보냄을 받지 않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살려달라고 그러니까 자녀들이 먹을 떡을 개들에게 줄 수 없다고 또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여자가 하는 얘기가 어, 자녀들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겠다. 그러니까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보지 못했다 그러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말씀하시면서 평안히 가라 보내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 자녀들에게 주는 떡을 얘기하다가 그 여자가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겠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라면서 그 믿음을 칭찬했냐면 바로 이 진설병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자녀들에게 주는 떡이라고 하는 것이 그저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데 필요한 떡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전의 떡을 얘기한 겁니다. 성전의 떡상에서 떨어지는 떡을 얘기한 겁니다. 떨어질 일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비유를 말씀했는데 그 여자가 부스러기라도 먹겠습니다. 언제까지라도 난 기다리겠습니다. 부스러기가 떨어지면 그건 내 겁니다. 난 그걸 받아 먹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감동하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손바닥 넓이만한 턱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의미를 가졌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라고 말씀했는데, 놀라운 것은 이제 증거궤에 이제 이 고리를 만들어서 붙일 때는 발에다 붙이라고 했는데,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그 고리를 만들어서 발에다 붙이라고 한 것이 아니라 아, 그 발 위, 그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라고 했는데, 이제 여기 보게 되면 이 상 높이 자체가 증거궤보다 낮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높이는 같습니다. 이제 그런데 어, 여기서 이제 그 위에다 달라고 한 거예요. 여기는 발을, 증거궤는 발을 달라고 했는데 여기는 음, 고리를 그 발 위 네 모퉁이에 달라. 그러니까 증거궤하고 어, 진설병 두는 상하고는 이제 이 고리라든지 이런 것의 위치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멜 것이니라. 그리고 난 다음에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여호와 하나님 앞에 이 진설병을 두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이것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세상에서 먹을 것을 거두게 됐고 그 먹을 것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두게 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진설병은 성전에서 나가게 되면 대제사장과 그의 식구들이 먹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진설병과 얽힌 이야기, 또 다윗과 관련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울의 칼을 피해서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제사장에 갔을 때, 아히멜렉이라고 하는 제사장에 갔을 때 진설병을 먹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대제사장은 비록 이제 성전에서 물려나온 진설병이긴 하지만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다윗에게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을 경우에 가능하다, 사흘 동안 가까이 하지 않았을 경우에 가능하다 해서 이제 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화근에 대해서 그 제사장과 그 집의 식구들 팔십여 명이 죽임을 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항상 있게 할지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늘 기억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진설병이 나중에 위치하는 곳을 보면 이제 북쪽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북쪽은 어떤 곳이냐면 그 담장 너머를 보게 되면 재버리는 곳이 있습니다. 그 재버리는 곳은 먹을 수가 없는 곳을 버리는 곳입니다. 제사 드릴 때 먹을 수 없는 거, 그러니까 똥이라든지 아니면 재라든지 기타 더러운 것을 북쪽에다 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진설병상을 북쪽에다 뒀는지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 이제 어, 포장으로 된 그 담장 밖에는 먹을 수 없는 것이 있는데, 이 안쪽 어, 담장 안에는, 성막 안에는 그 먹을 것이 있다는 거죠. 예, 거룩한 것, 여호와 하나님 앞에 놓여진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혜를 받기 위해서 드려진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별한다는 의미에서 이 진설병 상을 북쪽에다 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의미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